아우, 오늘 하루는 정말 힘든 하루였어. 허리도 아프고, 아우, 팔다리도 쑤시고, 아, 지친다 지쳐. 그리고 내 위장에 empty lamp가 점멸한다. 서둘러야 돼. 위험하다. 위장이 으르렁거리기 시작했어. 뭐든 좋으니까 먹이를 줘야 한다. 고기가 무척 땡긴다. 하지만 돈은 없고 빵도 땡긴다. 튀김이든 샐러드든 뭐든지 걸려라. 어, 잠깐! 바비큐 플래터? 이건 바로 결정이지. 고기의 인력은 대단하다.
아, 어, 예, 어서 오세요. 아, 뭐 드시겠어요?
어, 드디어 밥을 먹게 됐어. 후딱 정해버리자. 바비큐 플래터 주세요.
아, 예, 바비큐 플래터요? 예, 조금만 기다리세요. 어, 어, 왜 그러세요?
본 적 없어요?
어, 아니요, 처음 보는데요?
어, 본 것 같은데.
어, 아니, 처음 봤어요. 처음, 예, 처음 봅니다. 예, 바비큐 플래터 나왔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봐, 위장이여. 고기가 왔다. 위험한 향기가 내 몸을 확 엄습한다. 당황하지 말고, 허둥대지 말고, 은밀하게 위대하게 바비큐 플래터를 처리하자. 샐러드, 피클, 할라피뇨, baked bean, 딸기잼, 케첩, 빵, 소세지, 삼겹살, pulled pork, 감자튀김, 스페어 립까지! 가격에 비해 양도 혜자롭고 가성비 짱! 한입 베어먹는 순간 쫙 퍼지는 돼지고기의 풍미. Pulled pork를 빵에 넣어볼까? 오우, 볼륨 만점. 사치스러운 빵이야. 육즙이 넘치는 매혹적인 소시지. 씹어도 씹어도 육즙이 터져나온다. 어떻게 육즙을 가둬놓은 걸까? 음, 몸에 고기가 충전되는 중이야. 좋았어. 실로 아름다운 맛이야. 이런, 멈출 수가 없군. 전혀 쉴 틈이 없어. 이 얼마나 위험하기 짝이 없는 음식인가. 두툼한 고기가 내 마음을 마구 흔든다. 안 돼, 안 돼. 이건 반칙이다. 오직 먹을 수밖에 없다. 계속 먹을 수밖에 없어. 좋아, 좋아. 박차가 가해진다. 할라피뇨도 먹고 야무지게 소스도 찍어보자. 캠핑 감성 물씬 바베큐 플래터. 내일 일 따위 걱정할 때가 아니야. 내일은 내일이 알아서 하기로. 하루의 마무리 바비큐 플래터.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발상이야. 맛있었어. 잘 생각해보니 이런 호화로운 식사 실로 오랜만이야.
열심히 일한 후에 먹는 식사 인 양주시. 그리고 마무리로 역시 맛있네. 감자튀김. 아, 맛있었다. 아름다운 날이야. 우리 양주시가 난 참 좋다. 오늘은 또 그리고 더 기분 좋은 날이다.